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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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? <laughs> 어, 어라? 이리온 오이치. <laughs> 나 돌겠네. 아, 뭔가 내 지인분처럼 멋있게 탁 날아가고 싶은데. 먼저 갑니다.
이렇게 하늘의 별이 되었답니다.
살았답니다. 어? 나 왜 여기 있어? 어?
와, 먼저 갑니다.
야, 잠깐만. <laughs> 야,
왜, 왜 거기 계세요?
야,
왜 거기 계세요?
별 맞네. 별 됐네.
야, 나 이거 어떻게 가냐?
야광 별이다.
한순간이다. 하지만 영원할 수도 있지.
와, 이거 저격총으로 보기 정말 좋은 view.
야, 나 이거 점프도 안 돼, 지금 꼈어.
네.
아, 나
어, 와, 어, 어, 뭐야.
어, 잠깐만. 어, 뭐야?
아이씨.
어.
거짓말.
다 맞지?
아.
역시 연펭귄 삼아 누구도 올라갈 수 없는 위치에서 미물들을 굽어 살피시는군요. 내 목숨을 펭블님께.
아니, 이건 좋은 게 아니잖아. 전체적으로 튕긴 건. 씨.
어허.
오, 씨발 깜짝이야. 아, 진짜.
와?
야, 그 와중에! 아이, 미친, 씨.
대박, 그 와중에.
아자자자자자자자자.
아이고, 저런.
아이고, 저런.
어, 야, 야, 누구야 이거? 에?
뭐해 죽으심?
고블린 총에 내 유탄이 맞아서 사망. 씨.
와우.
아.
오른쪽 한 번만요. 오른쪽 한 번만 할게요. 오른쪽 한 번만 할게요.
아니, 아니,
개역간데?
끼야토! <laughs> 아, 주무시는 분들 죄송합니다. 끼야토! <laughs> 끼야토 당했어. 어씨. 오, 야, 이거 어떻게 맞췄냐? 오, 운 개쩔었는데. 끼야토! 우후, 맛있다. <laughs> 아야. 빠세. 둥글게 둥글게 짝. 어? 이건 제가 바라던 게 아닌데? 아? 어, 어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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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
음,
깜빡했어요.
<laughs>
아우 아파 씨. 어이 빡. 아니 얼굴을 가렸는데 이걸 계속 조준하고 있다고?
아이고 잘
뒤에 뭐 나온다. 뒤에 뭐 나왔다. 저주받은 노예. 나 레이더를 봤어. 또 나왔어?
오른쪽도 있네.
어이 떠이.
뭐, 뭐, 뭐.
또 뭐야?
어떻게 살았니?
<laughs> 엄마 나 엄마 보고 싶어. 아, 씨발 이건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아니 미친 씨.
오, 보인다.
<laughs> 그림자 있는 게 더 웃겨. 아 망토버그. 아 내 눈. 씨. 저 마법사 시체예요. 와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. 에?
어?
우와 미친 이게 뭐야?
뭐, 뭐해 죽으신 거예요?
목을 쐈는데 너무 앞에 있는 걸 쏴서 내가 등으로 날아가면서 꿍 해갖고 그냥 갔어요.
아빠 하피도 나와요? 조심해요.
어 사운드 들린다.
그리고 그냥 일반 애들도 나오고. 조심 조심.
뭐야?
그리고 여기 드릴 지나가는 거 불길의 노래나 변신궁 없으면은 다 잡으면서 가야 되긴 하거든요.
그러면은 어.
아니면은 그냥 동시에 같이 뛰어도 돼요.
끝까지?
여기 예, 여기 왜냐면 사이클롭스는 탄 혼자밖에 안 오!
우와!
오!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.
어 이거 저 먼저 지나갈게요.
오케이.
헛, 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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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, 깍깍깍. <laughs>
아, 이래서
거, 네. 거, 걸어가야겠다.
천천히 가도
<laughs> 걸어가야겠다.
그 날개 적구가. <laughs>
아, 웃기지 마요.
그 날개 당겨. 날개 적구가.
날개는 중계사항이지.
어?
아, 어.
아, 고양이가 갔습니다. 고양이가 갔어요.
제가 살려주면 이제, 이제 여덟 목숨이에요.
<laughs>
아, 근데 갑자기 가자마자 바로 떨어지는 건 아!
으이, 빡!
어? 난 여기서 움직이지 않을 거야. <laughs> 난 여기서 절대로 움직이지 않을 거야.
아니, 어이가 없네 진짜.
아니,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난 여기서 움직이지 않을 거야.
아니.
괜찮겠지 하고 걸어가는데 둘 다 동시에 폭파했네.
그, 그럴 수 있지.
아이, 형 그러지 마요. <laughs> 떨어질 뻔했잖아요. 설마 했더니 나를 길막하고 있었네. 아이, 이 사람아.
아이, 안 떨어질 정도로 잘 조절했죠.
그런 거 조절 능력 배우지 말라고. 아이씨, 이제 떨구는 게 아니라 아슬아슬하게 만들어 놓는 스릴을 즐기네.
음.
왼쪽 위?
왜니? 반납하고, 에이, 엄마. 아, 누가 내 머리 찍었어.
다시 낭갑.
누구야.
난갑이요?
어?
<laughs> 아이, 나쁜 사람아. 아이, 나쁜 사람아. 아이씨, 진짜.
음, 납작팽이
<laughs>
달리고 도망가야지.
잠시만, 나 잠시만, 잠시만, 살려주세요. <laughs>
왜 이렇게 쌓여있지?
어, 안 보여.
오이씨. 아, 이게 장판으로 버틸 딜이 아닌데 자꾸 무리한다.
이 좀만 더, 좀만 더. 에이, 에이, 야.
<laughs> 설마. 설마 아니지? <laughs>
지 보면 깜짝 놀랄 거다.
내가, 내가 죽으면은 내가 죽은 거에 너무 미안한데 지금? 아, 이런 미친. <laughs> 아니, 이 정도면 그냥 끝내줘야지. 아니 씨발, 이게 뭐야. <laughs>
아니 뭐 어쩔 수 없지.
아, 제가 죄송합니다.
어, 뭐야. 왜, 왜 안 하니?
뭐 통다 채울 것도 없어. 그냥 어차피 <laughs>
올라가는데 죽으면 존나 허무할 것 같은데? 아, 살아있네? 안녕 친구야, 나왔어.
야, 죽지는 않네.
어? 어, 나 떨어져 죽을 뻔했네? 으짜! <laughs> 아, 잠깐만, 나 돌아가시오.
아.